럭스 육백만 원 먹튀 발생. 럭스 사이트를 이용한 회원님은 일정 기간 해당 사이트를 이용하시면서 제대로 환전을 여러 번 지급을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회원님은 더욱 럭스 사이트를 신뢰하여 계속해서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 진행되는 스포츠토토를 베팅을 한 회원님에게 럭스 사이트에서는 갑자기 환전을 지연시키는데 왜 그랬는지 확인하세요. 해당 회원님은 그날 역시 럭스 사이트를 방문하였습니다. 평소와 같이 럭스 측에 백만 원을 입금 신청을 하신 회원님은 추가 포인트 십만 원까지 받아서 총 백십만 원 정도를 베팅을 하였습니다. 백십일만 육천 원이라는 돈으로 유럽 축구 세 개의 폴더를 묶어서 베팅을 하신 회원님은 해당 베팅 내역이 모두 적중 시 육백이만 육천사백 원이라는 당첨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회원님은 위 사진에 첨부한 내용과 같이 모두 적중 처리되어 육백만 원가량을 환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회원님은 그 즉시 육백만 원을 환전 신청하였고 어쩐 일인지 럭스 측에서 환전이 빨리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럭스에 문의를 한 회원님은 럭스 측 답변으로 주말에 환전 신청이 많아 시간이 소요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럭스 운영진들은 주말이라 환전을 신청하는 회원님들이 많으니 차례대로 환전을 진행할 예정이니 잠시 기다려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럭스 사이트를 믿고 여섯 시간 정도 기다린 후 다시 로그인을 하러 들어갔지만 해당 회원님의 로그인 계정이 차단당해 있었습니다. 평소 럭스 사이트에서 환전을 잘 받아오던 회원님은 신뢰하는 사이트여서 믿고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고 기다리다가 먹튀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당 회원님은 백만 원 원금을 포함하여 총 육백만 원 정도를 럭스 사이트에서 먹튀를 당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베팅 내역 캡처본 말고는 아무런 사진을 준비해주지 못하였습니다. 그만큼 럭스 사이트를 신뢰하고 있었던 회원님은 큰 배신감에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저희 측으로 베팅 내역 캡처본을 포함하여 위 내용과 같이 자초지종을 저희 측에게 전달하였고, 해당 내용을 전달받은 저희 측에서 오늘 럭스 사이트를 확인해본 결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육 분 분경에도 버젓이 운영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회원님에게 먹튀를 한 럭스 측은 아직도 떳떳이 운영하고 있는 만큼 해당 글을 확인한다면 조속히 저희 측에게 연락을 주신 뒤 회원님에게 먹튀한 육백만 원을 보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 시간부로 럭스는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